국내 최고급 오피스텔로 꼽히는 잠실 롯데월드타워 시그니엘 레지던스가 공실 상태로 방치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한 집주인은 연간 사천만 원이 넘는 관리비를 부담하면서도 세입자를 받지 않고 일 년째 비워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회계사 출신 유튜버 터보 팔백삼십이는 지난 이십팔 일 공개한 영상에서 집주인 A씨의 사례를 소개했습니다. A씨는 삼 년 전 전용 백팔십일 제곱미터 구십 에이 타입을 매입했으며 매입가는 약 오십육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그는 일 년 전부터 월세로 내놨으나 세입자를 구하지 못했고, 월세를 낮추거나 직접 입주할 생각이 없어 공실을 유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시그니엘 레지던스의 관리비는 월 삼백이십만 삼백삼십만 원에 달합니다. 초기 이 년간은 시행사에서 매달 이백만 원을 지원했지만 지금은 전액을 집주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유튜버는 월세 천칠백만 원 수준의 계약도 가능했을 텐데 일 년 공실로 두면 기회비용만 이억에서 삼억 원이라며 아무것도 안 해도 관리비만 연 사천만에서 육천만 원이 나간다고 지적했습니다. 최근 삼 년간 시그니엘 가격은 약 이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에 따르면 전용 백구십 제곱미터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팔십억 원에서 올해 사월 육십억 오천만 원으로 이십억 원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유튜버는 이 현상에 대해 다른 아파트들은 크게 올랐는데 시그니엘만 하락했다며 전청조 사건으로 이미지가 실추된 점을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초고가 부동산이 지휘자의 역할을 해야 하는데 사기 사건과 비제이 스트리머들의 거주 이미지가 확산되면서 수요가 위축됐다는 분석입니다. 또한 시그니엘에 단기 렌트로 입주한 사람들이 부유층을 가장해 사기를 벌인 사례까지 거론되며 부정적 인식이 시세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국민의 소리 박유리 기자였습니다.